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어디 돈 빌릴 곳은 없고 답답하시다고요? 그럼 주노티켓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결제 현금화, 소액결제 현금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주노티켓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액결제 카드결제 전문대행 주노티켓입니다. 수많은 분들이 소액결제 또는 카드결제 상품권 매각 시 우려하시는 부분들을 이야기해봅니다. 첫째, 불법 아닌가요? 방법의 차이입니다. 가상 허위 결제로 소액결제를 하여 매각하시는 것은 불법이 맞습니다. 허나 직접 사용하고자 상품권을 매입하여 일부 사용 또는 변심으로 인하여 타인에게 매각하는 행위는 불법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어팟을 사려고 구매하였는데 사용하다가 또는 변심으로 인하여 중고나라 등에 판매를 하는 경우 불법인가요? 아닙니다. 상품권류 등을 소액결제 또는 카드결제 등으로 구매 후 일부 사용 및 재판매 시 불법이 되지 않습니다. 둘째, 수수료가 천차만별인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결제하는 플랫폼에 따라 또는 유가증권은 구매 수수료가 들어갑니다. 각 플랫폼의 수수료 차이 그리고 여기에 업체 수수료가 들어가니 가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제 방법에 따라 수수료가 달라집니다. 셋째, 정책으로 결제가 안 되는 경우 이유가 무엇인가요? 소액결제 시 각 대행사에서 고객님의 연체 기록에 의하여 정책 코드를 부여하게 됩니다. 장기 연체, 단순 연체 그리고 요금 수납이 늦어 늦게 납부하여도 일정 기간 정책 페널티가 주어지게 됩니다. 요금 납부를 지속적으로 잘 수납하시면 다시 일반 결제로 돌아오니 납부를 잘하셔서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상 주노티켓에서 결제 대행 관련 상황을 안내해드립니다. 주의사항은 사업자 등록업체에서 결제하시고 홈택스에서 사업자 조회 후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카톡이나 SNS 등 전화번호가 노출되지 않는 곳이 아닌지 꼭 유선 상담 후 안전하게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주노티켓은 사업자 등록업체이며 여러 결제 플랫폼을 구축하여 빠르고 안전 신속하게 처리해드립니다. 아래 영상정보 주노티켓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이나 문의사항 도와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계속되는 경기 침체로 힘든 상황에 급하게 돈은 필요한데 빌릴 곳도 마땅치 않고 남들에게 아쉬운 소리 하기 싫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래서 소액결제 현금화란 무엇인지 알려드리고 주노티켓을 통해 3분 내로 현금 마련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핸드폰 소액결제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 상품권으로 업체를 통해 현금으로 교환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현금 마련하시는 걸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합니다. 업체마다 수수료율이 다르고 진행 방법이 다르다 보니 업체 선택을 하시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정식 사업자 업체인지 일단 꼭 확인하셔야 하고요. 수수료율이 얼마인지 업체마다 다르기 때문에 확인하셔야 합니다. 주노티켓에 문의하시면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 수수료를 약속드리고요. 주노티켓은 정식 사업자 업체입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노티켓에 연락 주시면 3분 이내로 현금 마련 가능하십니다. 언제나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어디 돈 빌릴 곳은 없고 답답하시다고요? 그럼 주노티켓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결제 현금화, 소액결제현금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주노티켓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비상금 마련을 도와드리는 주노티켓입니다. 요즘 소액결제 현금화를 검색해 보시면 많은 업체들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단순히 광고만 보고 무허가 업체에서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하셨다가 피해를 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비싼 수수료에 입금마저 못 받은 피해 사례까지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소액결제 현금화란 무엇인지 정식업체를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휴대폰으로 소액결제를 통해서 음식 주문도 해드시고 편의점도 이용하시고 요즘 많이들 쓰고 계시죠. 휴대폰 소액결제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여 판매하여 사용하시는 걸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대출과는 무관하게 성인이면 누구나 쉽고 빠르고 편하게 현금 마련을 하실 수 있어요. 각 업체마다 수수료율이 다르기 때문에 업체 선택이 중요한데요. 정식 사업자 업체인 주노티켓을 통해 이용하시면 피해 없이 안전하게 최저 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는 매월 1일 새로 생성되며 월 최대 100만 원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휴대폰만 있으면 성인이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십니다. 주노티켓 업무 시간은 오전 7시부터 다음날 오전 1시 30분까지 언제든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어디 돈 빌릴 곳은 없고 답답하시다고요? 그럼 주노티켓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결제 현금화, 소액결제현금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주노티켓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비상금 마련을 도와드리는 주노 티켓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가 무엇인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으로 소액결제는 이용들 해보셨을 겁니다. 소액결제를 이용하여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구매한 모바일 상품권을 업체에 일정 수수료를 지불하고 현금으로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합니다. 소액결제 한도는 100만 원이며 정보이용료 100만 원 한도로 되어 있습니다. 매월 1일 한도가 풀리며 매달 현금이 필요하실 때마다 이용하실 수 있어요. 성인이시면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시고요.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대출 이력이 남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허가 업체들이 많은데 무허가 업체를 이용하시면 비싼 수수료에 입금마저 못 받는 피해 사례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노 티켓은 정식 사업자 업체이며 최저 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 돈이 급하실 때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주노티켓 업무 시간은 오전 7시부터 다음 날 오전 1시 30분까지이며 매월 1일은 24시간 근무하고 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어디 돈 빌릴 곳은 없고 답답하시다고요? 그럼 주노티켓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결제 현금화, 소액결제현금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주노티켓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액결제 현금화를 도와드리는 주노 티켓입니다. 요즘 돈이 급하게 필요하셔서 비상금 대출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비상금 대출도 대출이다 보니 아무리 쉬운 비상금 대출 서비스라도 해도 대출 심사 통과가 돼야 비상금 대출이 가능한데요. 비상금 대출을 받으신 분들보다 거절당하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돈은 당장에 급한데 빌릴 곳은 없다 보니 난처하실 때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남들에게 아쉬운 소리 할 필요 없이 쉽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럼 소액결제 현금화란 무엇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소액결제 현금화란 소액결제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 상품권을 업체를 통해 일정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현금으로 교환하셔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매달 소액결제 이용 한도 100만 원, 정보이용료 한도 100만 원, 최대 총 200만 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매월 1일이면 한도가 풀려서 매달 이용 가능하시고요. 성인이시면 휴대폰만 있으시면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무허가 업체들이 많아서 과도한 수수료에 입금조차 받지 못하는 피해 사례까지 발생하고 있는 현실인데요. 이럴 때 저희 주노 티켓을 이용하시면 안전하고 신속하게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주노 티켓은 정식 사업자 업체이며 최저 수수료로 3분 이내 입금 처리해드립니다. 근무 시간은 오전 7시부터 다음날 오전 1시 30분까지이며 매월 1일은 24시간 운영 중입니다. 언제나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편하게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용카드 현금화, 소액결제 현금화를 도와드리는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 주노 티켓입니다. 오늘은 신용카드 현금화 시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카드 현금화 시 수기나 가상결제는 실질적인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 불법이며 카드깡입니다. 허나 실제 물품이나 상품권을 구매하여 단순 변심으로 재판매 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상품권 구매 시 카드별 한도로 월 100만 원으로 제한되며 할부 또한 되지 않습니다. 허나 도서교환권 상품권은 한도 제한이 없으며 할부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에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를 확인하시고 정식 마켓 상품만 이용하시고 직접 결제 후 재판매하시면 됩니다. 주노 티켓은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이며 수기 또는 허위 결제를 절대 하지 않으며 정식 상품권만 취급합니다. 비대면으로 본인 확인 후 3분 이내 처리되며 85% 지급률로 처리해드립니다. 추가 수수료는 요구하지 않으며 고지 금액 그대로 지급해드립니다. 추가 문의사항이나 진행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 신용카드 현금화를 도와드리는 정식 사업자 업체 주노 티켓입니다. 무허가 업체는 피하시고 정식 사업자 업체만 이용해야 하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오늘은 소액결제현금화 정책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를 하다 보면 결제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정책으로 6가지 코드가 존재합니다. 코드 번호 50이 뜨는 경우엔 이미 사용을 하셔서 승인이 안 나는 경우입니다. 코드 번호 432가 뜨는 경우에는 현재 미납이 있으신 상태입니다. 결제 승인율이 낮은 상품으로 결제가 가능하십니다. 코드 번호 605가 뜨는 경우엔 휴대폰이 2개인데 다른 통신사 하나가 미납이 있으신 경우입니다. 코드 번호 615가 뜨시면 예전에 장기 연체 기록이 있었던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현재 연체가 없으시면 결제가 가능합니다. 코드 번호 437이 뜨는 경우엔 신규 개통이신데 정상 결제는 안되지만 낮은 등급의 상품으로는 결제가 가능하십니다. 코드 번호 414가 뜨는 경우는 LG U+ 고객분들에게 나타나는 코드입니다. 소액결제는 불가하십니다. 정보 이용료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우회 방법으로 친절히 상담하여 도와드리겠습니다. 주노 티켓 업무 시간은 오전 7시부터 다음날 오전 1시 30분까지이며 매월 1일은 24시간 운영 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를 도와드리는 주노 티켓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정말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남들에게 아쉬운 소리는 하기 싫고 이럴 때 성인이시라면 휴대폰만 있으시다면 누구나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용하시는지 궁금하시죠? 일단은 업체 선택이 중요하신데 실수로 무허가 업체랑 거래를 하시게 된다면 과도한 수수료에 입금마저 못 받는 피해 사례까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정식 사업자 업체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저희 주노 티켓은 정식 사업자 업체입니다. 이용 방법은 휴대폰으로 소액결제들은 해보셨을 겁니다. 소액결제를 이용하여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바일 상품권을 업체를 통하여 일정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현금으로 입금 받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럼 저희 주노 티켓에 전화 주시면 더 자세한 설명 및 이용 방법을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세요. 주노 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오전 7시부터 다음날 오전 1시 30분까지이며 매월 1일은 24시간 운영 중입니다. 언제나 편하게 전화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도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 전문 정식사업자등록업체 주노티켓입니다. 소액결제현금화가 궁금하시다고요? 소액결제현금화는 누구나 핸드폰만 있다면 대출을 이용하지 않고 편하게 모바일 상품권을 직접 구매하시어 업체를 통하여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현금으로 교환 입금 받으셔서 사용하는 서비스입니다. 돈이 급하실 때 편리한 서비스입니다. 월 최대 한도 200만원입니다. 하지만 무허가 업체들이 많아서 조심들 하셔야겠죠? 주노티켓을 통하면 안전하게 최저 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이용 방법과 이용이 힘든 분들에겐 우회 경로로 편리한 서비스를 약속드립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 주노티켓입니다. 비상금 대출도 거절을 당하셨다고요? 그래서 급전이 필요하신데 현재 상황이 힘드시다고요? 그럼 저희 주노티켓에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업체 선택이며 둘째, 휴대폰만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업체 선택이신데 업체를 선택하실 때 대부분이 무분별한 무허가 업체들이 태반입니다. 이런 무허가 업체를 선택하시게 되면 과도한 수수료에 입금마저 못 받는 피해 사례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하실 땐 정식 사업자 업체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저희 주노티켓은 정식 사업자 업체이며 업계 최저 수수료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둘째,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 휴대폰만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성인이시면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 가능하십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 이용 방법은 휴대폰 소액결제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바일 상품권을 업체를 통하여 일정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현금으로 교환하여 고객님의 통장으로 입금 받으시면 되는 간편한 서비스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의 장점은 급하실 때 비대면으로 서류 심사 없이 성인이시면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고요. 매달 최대 총 200만 원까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매월 1일이면 한도가 풀리기 때문에 매달 이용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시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번호로 전화 한 통 주시면 친절히 이용 방법 및 진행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주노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오전 7시부터 다음날 새벽 1시 30분까지이며 매월 1일은 24시간 운영 중입니다. 나는 이용이 안 될 텐데 하시는 분들에게도 우회 방법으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액결제, 신용카드 전문 비대면 3분 처리 주노티켓입니다. 주노티켓은 업계 최저 수수료율로 신용카드 85%, 소액결제 77%, 소액결제 정책 70% 지급합니다. 결제 후 추가 수수료 절대 없으며 고지한 금액 그대로 지급합니다. 간편한 결제 방식으로 복잡한 절차를 요구하지 않으며 신속하게 처리 가능합니다. 수기, 가상, 허위 거래 등 문제 되는 거래 방식이 아닌 정식 플랫폼 결제만 진행해 드립니다. 가상 허위 거래는 불법 행위입니다. 저희 주노티켓은 정식 플랫폼 실거래이며 상품권 포인트 등 실구매하여 고객 변심으로 중고 재판매하는 방식으로 거래를 도와드립니다. 저희 주노티켓 운영시간은 매일 오전 7시부터 다음날 새벽 1시 30분까지이며 매월 1일은 24시간 전문 상담원이 친절하게 응대 및 처리해드립니다. 거래 특성상 본인만 진행 가능하며 결제 정책자 진행도 가능합니다. 오랜 경력으로 다수결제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으며 신속한 처리를 약속드립니다. 유선 연락 주시면 신속하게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주노 티켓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안전성입니다. 수기, 가상, 허위 결제는 위법입니다. 합법적인 방법은 실구매 후 단순 변심으로 재매각하는 것입니다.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상품권입니다. 허나 상품권은 월 구매 한도가 100만 원으로 제약되며 할부 또한 되지 않습니다. 다른 상품권을 구매 후 재판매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할부도 가능하며 한도 제한도 없습니다. 주노티켓은 정식 사업자 등록 업체이며 정식 플랫폼에서 고객 직접 이용으로 안전하고 신속하게 처리해드립니다. 유선 연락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친절하게 응대 및 처리하며 부담 없이 문의하세요.
소액결제 카드결제 전문대행 주노티켓입니다. 수많은 분들이 소액결제 또는 카드결제 상품권 매각 시 우려하시는 부분들을 이야기해봅니다. 첫째, 불법 아닌가요? 방법의 차이입니다. 가상 허위 결제로 소액결제를 하여 매각하시는 것은 불법이 맞습니다. 허나 직접 사용하고자 상품권을 매입하여 일부 사용 또는 변심으로 인하여 타인에게 매각하는 행위는 불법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어팟을 사려고 구매하였는데 사용하다가 또는 변심으로 인하여 중고나라 등에 판매를 하는 경우 불법인가요? 아닙니다. 상품권류 등을 소액결제 또는 카드결제 등으로 구매 후 일부 사용 및 재판매 시 불법이 되지 않습니다. 둘째, 수수료가 천차만별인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결제하는 플랫폼에 따라 또는 유가증권은 구매 수수료가 들어갑니다. 각 플랫폼의 수수료, 차이 그리고 여기에 업체 수수료가 들어가니 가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제 방법에 따라 수수료가 달라집니다. 삭제 정책으로 결제가 안 되는 경우 이유가 무엇인가요? 소액결제 시 각 대행사에서 고객님의 연체 기록에 의하여 정책 코드를 부여하게 됩니다. 장기 연체, 단순 연체 그리고 요금 수납이 늦어 늦게 납부하여도 일정 기간 정책 페널티가 주어지게 됩니다. 요금 납부를 지속적으로 잘 수납하시면 다시 일반 결제로 돌아오니 납부를 잘하셔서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상 주노티켓에서 결제 대행 관련 상황을 안내해드립니다. 주의사항은 사업자 등록업체에서 결제하시고 홈택스에서 사업자 조회 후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카톡이나 SNS 등 전화번호가 노출되지 않는 곳이 아닌지 꼭 유선 상담 후 안전하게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주노티켓은 사업자 등록업체이며 여러 결제 플랫폼을 구축하여 빠르고 안전 신속하게 처리해드립니다. 아래 영상 정보 주노티켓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이나 문의사항 도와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